옆에서 사각사각거리니까 되게 위기감 느끼네. 나도 사각사각.
안녕하세요. 하나
다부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바로 2020년 대수능의 날입니다. 진짜 오늘 수능 보신 수험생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수능 또 어떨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또 따끈따끈하게 저희도 풀어보려고 시험지를 저희가 뽑아왔어요.
끈따끈하게 저희끼리만 하는 게 아니라 어마무시한 게스트분들을 또 데려와서 바로 저 관악산에 계시는 서울대생들을 모셔봤습니다.
응? 누군데?
후덜덜덜. <laughs>
우리 해도 되는 거야? <laughs>
아마 4대 빵이지 않을까? <laughs>
솔직히 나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
국어, 수학, 가형, 나형, 그리고 영어 이 네 종목에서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선수 소개부터 들어가 볼까요? 고고링!
안녕하세요. 네, 연세대학교 신소재공학부 1학년에 재학 중인 탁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19학번 이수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국어 풀어보신 게 한 30분 전?
네, <laughs> 아니요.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1년 전에.
1년 전.
네.
저도 2019 수능 살아 돌아온 두 사람인 만큼 열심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너무 집중하는데? 너무
이거라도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잘하는 게 없잖아. 기다려봐. 개어려운데 마지막 질문?
문학이야, 문학?
아니. 경제.
법 아니에요?
법. 사회! 지금 개신중하게 찍고 있어. 기다려봐. <laughs>
처음 찍는 게 답이야.
다 푸셨어요?
다 풀긴 풀었는데.
진짜 하기 싫다.
되게 오랜만에 보잖아요. 지금 처음 1년 만에 보는 거니까.
8번에 3번, 9번에 4번, 10번에 와, 이타격. 1번. 뭐해! 아.
1번 했다 지우셨어.
아, 긴장해서 그래, 긴장해서.
오케이, 오케이. 28번에 3번, 1번.
마지막 하이라이트. <laughs> 하이라이트. 이게 마지막 질문이 하이라이트.
이거 어떻게 해요?
39번에 4번,
아.
40번에 5번.
졌다.
42번에 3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봐드린 거예요.
아, 네.
<laughs> 39번이 아마 오답률이 제일 높지 않을까.
아니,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문제를 푼 것 자체가 <laughs> 너무 오랜만이고, 이렇게 긴 글을 본 것도 너무 오랜만이고.
너무 오랜만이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 다니는 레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치의학과에 다니는 심준영입니다.
저희가 이제 수학 가형을 해야 되죠? 네.
아, 네.
마지막 수능을 치르고 5년이 지나가지고 몇 년 되셨죠?
전 2년, 네, 거의 돼가요.
2년. 아, 이거 상대가 이거 되나요, 이거?
<laughs> 과외 같은 거 안 하셨어요? 수학.
아, 과외? 아주 짧게 하다가 좀 잘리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그래도 노력해가지고 연고티비의 명예를 제가 좀 살려야 되지 않을까.
아,
21번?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케이.
펜도 잡아본 지 오래돼가지고.
에이, 그러지 마세요. 어우, 저도 진짜 모르겠는데요, 지금. 진짜 진짜 모르겠는데? 이게 또 21번은 깊은 생각이 필요하다고. 이게 처음에 가닥을 잘 잡고 가야 돼.
아, 이거 어렵네.
아, 근데 30분 가지고 이거 될라나? 이거 한 문제 풀 것 같죠?
<laughs> 그니까요.
아마도. 이럴 때 한 29번 먼저 보고 하는 게.
아,
오빠 in이 뭐야?
어?
In이 뭐지? In x가 뭐야? In x.
아, LNX? 아씨, 뭐야! 아, 자연로그도 모르면서. 아, 큰일 났어요. 공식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알려드릴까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 난 좋은데?
아씨. 아, 잘못, 아, 씨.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laughs> 기뻐지고 있습니다, 점점.
30번 안 푸셨죠?
네. 와, 진짜 너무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어땠어요, 좀?
아, 공식도 잘 기억 안 나고 수학 푼 지 오래돼가지고 그쪽으로 머리가 안 돌아가서
네. 아, 몇 문제 풀었어요, 지금?
한 문제요. <laughs>
아, 5번이에요?
맞으셨어요?
아, 말했었어! <laughs>
29, 35 풀었어요.
오케이, 29번 제가 풀었으니까.
29는 29.
오케이! 와, 맞다! 야, 공간도형 자신 있다니까, 내가 공간도형. 아, 예, 못 풀었어요.
네네네.
예. 저는 되게 어려웠거든요.
아, 저도 좀 어려웠었어요.
예.
레드님보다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2년이란 시간이 사람 망각의 동물이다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는 <laughs> 끝나면 친구들한테 좀 홍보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세 문제 중에 한 문제밖에 못 푼 관계로 그냥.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경제학부에 재학 중인 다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사회대 경제학부에 재학 중인 김성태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수학 가영이 아니죠. 아, 떨려서 말도 안 나와. 수학 나형을 풀어보게 되는데, 제가 약간 연고티비 내에서는 그래도 나형에 조금 좀 잘하는 그런 <laughs> 이미지거든요. 아, 근데 이분 옆에 있으니까 너무, 아, 거짓말이에요.
아니, 저도 잘 못해서. <laughs>
아까 고3 과외한다고 <laughs> 하셨잖아요. 일단 한번 풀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수요를 1년 만에 처음 보는데? 딴 걸 보자. <laughs> 오, 벌써 의지를 잃었어요. 진짜 모르겠는데? 옆에서 사각사각거리니까 되게 위기감 느끼네. 나도 사각사각. 그래, 30번이 쉽다 그랬어. 30번이 더 쉬울 수도 있어.
아니, 못 풀었어요, 21번.
아, 그쵸? 아, 깜짝 놀랐네. 아, 놀래라. <laughs> 문제가 이상한데?
몇 번이요?
30번이요. 이상하죠? 아니구나.
그런가? 네. <laughs>
저 포기하겠습니다.
좀 헤맸는데 나름 그래도 풀다 보니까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저 찍었는데 답이 똑같아요.
21번에 4번
<laughs> 하나 맞았다.
285.
오! 맞았어. 이건 풀었어요.
30번에 51.
역시 서울대생은 달라.
네. 내가 서울대 떨어진 이유가 다 있어.
보니까 네, 어려워.
어렵다고 해주세요. <laughs> 작년에 비해서?
아니. 작년에 비해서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국제대학 아시아학부에 재학 중인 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국사학과에 재학 중인 서혜빈입니다.
멋있어. <laughs> 혹시 19학번이시죠?
네. 네, 19학번.
그러면 작년에 영어 어떻게 보셨어요?
영어는 100점이었는데 제가 1년 동안 영어를 아예 공부를 안 해서
이거는 핑계야. <laughs> 저는 100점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진짜로?
<laughs> 저는 3개 틀린 1등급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기 싫어. <laughs> 풀어볼까요? 너무 긴장되는데?
아니, 근데 앞에서는 다 30분 주면서 왜 우리만 20분 주는 거야?
넘어갔다.
조용히 해.
우리가 더 빨라.
<laughs> 아, 어법 싫어, 어법 싫어.
지금 제가 말하는 것도 안 들리는 모양이죠? 저렇게 이게.
다 들려. <laughs> 다 들린다고.
아, 푸셨어요?
아, 한 번 다 읽고 너무 집중이 안 돼서 다시 보고 있어요.
저 사람 너무 시끄럽죠? <laughs> 와, 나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아니, 하나도 안 어려워. 근데 눈에 안 들어와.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저기서 계속 궁시렁궁시렁 돼가지고 읽는데 진짜.
자, 21번에 5번, 9번에 4번, 2번, 37번에 2번.
다 맞았는데요? <laughs> 이렇게 유종의 미를 마무리는 이렇게 훈훈하게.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2020 수능을 서울대 분들이랑 함께 풀어봤습니다.
시험 치신 수험생 여러분들 진짜 모두 모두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혹시 오늘 저희랑 같이 문제 풀어보시면서 어떠셨어요?
오기 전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풀 때까지도 계속 긴장을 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좀 아, 예.
생각보다 만만한 상대였다.
생각보다 우리는 별거 아니었다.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저희도 너무 좋은 기회였죠. <laughs> 언제 저희가 또 이렇게 서울대 분들이랑 문제를 또 풀어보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수험생들에게 응원 한마디.
오늘 날씨도 추웠는데 늦게까지 시험 푸신 수험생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과정까지 잘 마무리해서 모두 모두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앞으로도 입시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지금처럼 쭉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수고했어요. 안녕. 화이팅!